반갑습니다. 보카체포입니다. 자, 이번에 살펴볼 보카는 자, 바로 outcome이 되겠습니다. Outcome. 자, outcome은 성과나 결과를 의미합니다. 자, 그러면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outcome입니다. 자, outcome은 어원으로 분석해보죠. 자, 앞에 있는 out은 자, 밖이란 뜻이죠. 밖이란 뜻뿐만 아니라 뭐 뛰어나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자, 보면 이렇게 램프에 요정 지니가 이렇게 밖으로 나오죠. 그래서 밖이란 뜻이고요. 네, 지니는 이제 사람보다 뛰어나죠. 그래서 뛰어나다 이렇게 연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니가 밖으로 나와서 밖, 사람보다 뛰어나니까 뛰어난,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자, come을 보겠습니다. 자, come은 이제 오다라는 뜻이죠. 예, 그러면 이거 가지고 간단히 정리를 해보도록 하죠. 자, out은 여기서 이제 밖이라는 의미로 보시면 되고, come은 이제 오다죠. 그래서 밖으로 나오는 것, 그래서 성과나 결과 이렇게 연상하시면 되겠죠. 뭔가 노력을 했으면 이제 그 대가로 이제 밖으로 나오는 거 바로 이렇게 성과 결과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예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문을 보시면 I'm confident of a successful outcome. 자, 나는 확신한다. 성공적인 결과를, 이런 의미가 되겠죠. 예, 지금까지 outcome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